네, 보해양조 투자건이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회사는 광주, 전남 지역 시장 점유율 1위 주유 회사였는데 당시 관계사 부실로 재무 안정성이 악화되어 파산 시 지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상당히 컸습니다. 당시 시장에서는 리스크가 크다고 외면받았고요. 농식품 펀드로 재무구조 개선을 위해 40억 원의 자본 확충을 지원을 결정 투자했습니다. 투자 이후 금융권 신뢰 회복, 재무 안정화로 성공적으로 turnaround 했습니다. 이 투자건으로 저희 회사가 감사하게도 2015년에 한국벤처캐피탈 대상 및 농림축산식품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만 뽑을 수가 없습니다. 심사역이라면 다 똑같겠지만 당연히 투자를 통해 회사가 scale-up에 성공해서 내부적으로 경영 성과 지표가 개선되어 대표님들이 주주간담회에서 자신감 넘쳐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 기업들이 성공적으로 해외 진출을 할 때 혹은 해외여행 중에 투자사 제품이 전시되어 팔리는 것을 보면 K문화 확장에 조금이라도 일조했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자그맣게 저거 우리가 투자한 거야 라고 외치고 싶은 경험도 있습니다.